사실 알레르기 비염을 1년 내내 달고 사시는 분들은 도대체 이게 원인이 무언가, 내 체질 때문에 생기는 병인가? 아니면 요즘 환경이 많이 오염됐잖아요.
예.
그래서 생기는 걸까? 제일 먼저 궁금해하실 텐데요. 알레르기 비염의 원인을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예. 일단 알레르기 비염이라고 하면은 공기 중에 떠돌아다니는 이물질 항원이라고 하죠. 이게 코에 접촉을 하게 되고 우리 몸은 이 물질을 유해 물질로 인식을 하고 제거하기 위해서 우리 몸의 면역 글로불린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런 데서 일어나는 반응들이 콧물, 재채기, 코막힘 이런 반응들이 일어나게 되죠. 한의학에서 봤을 때는 폐가 찬 공기에 손상되어서 면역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면역기능이 떨어지다 보니까 신체가 예민하게 반응해서 일어난다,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찬기운에 오랫동안 노출되게 되면 점막 밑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수축되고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색깔이 창백해지고 외부 자극에 적극적으로 반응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실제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아래 코살과 위 코살이 부은 형태가 되고요. 색깔이 창백해져 있는 것은 이 점막 밑에 있는 모세혈관들이 수축되어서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창백하게 보이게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좀 오래 진행되게 되면은 이 점막이 울퉁불퉁하고 거칠거칠한 그런 형태가 되는 게 알레르기 비염 환자의 전형적인 모양이라고 합니다.